탈모인 고민 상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남성형 정수리 부분에 여기 띄어쓰기 해줘야겠죠. 탈모가 상당히 진행 중인 36 직장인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약 복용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약을 미루고 미루다 모발이식을 생각 중입니다. 이거는 좀 잘못된 생각이죠. 자, 약 복용이 쉽지 않다라는 게 먹는 게 어렵다는 건지 아니면 먹었을 때 부작용이 있었다는 건지 알 수는 없겠지만, 약 복용을 미루고 미루다가 모발이식으로 해결하겠다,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. 왜 그러냐면 약을 먹지 않고 모발이식을 하면은 그 부분은 살아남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주변 부분들의 머리카락이 빠져서 심은 부위가 섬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모발이식이 마지막이 돼서는 안 됩니다. 약을 기본에 깔고 위에다가 성을 쌓아야지, 기초공사를 안 해놓고 성을 쌓아놓으면 다 무너집니다. 자, 또 읽어볼게요. 병원에서 탈모 치료 패키지 그걸로 6개월간 160 정도의 돈이 들어가더라고요. 약을 잘 드셔야죠. 네, 탈모 치료 패키지 저도 패키지를 하고 있지만 정수리 치료에서 제일 중요한 거 M자도 마찬가지고 탈모약입니다. 약에 조금 더 이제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탈모 치료 패키지라든지 모낭 주사를 하는 거가 되지, 이 탈모 치료 패키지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거는 무리수를 두는 행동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일반적으로 모발 이식을 하고 나서도 약 복용만이 아닌 치료 목적으로 돈이 들어가나요? 이제 말씀하신 이 탈모 치료 패키지나 모낭 주사 이런 모낭 레이저를 물어봐 주시는 것 같은데, 약만 잘 드시면 모발 이식 하고 나서 특별한 치료는 없습니다. 여기에 조금 더 회복이라든지 붓기라든지 생착을 도와줄 목적으로 약간의 탈모 치료 패키지나 모낭 주사 해볼 수는 있지만 무조건적이지는 않다라는 거예요. 자, 모발 이식을 생각 중입니다만 어차피 약도 복용해야지 싶어서 질문 드립니다. 예, 약 드시고요. 약 지금부터 드시고 모발 이식 하세요. 모발 이식 하시고 이 이후에 탈모 치료 패키지나 주사는 취사 선택하십시오. 하면은 좋고 안 해도 큰 지장은 없다라는 게 제 답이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? 약이다. 예, 부작용이 있지 않는 한 약을 잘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.